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비트코인이 새로운 역사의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새로운 bull market이 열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데 어떤 근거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지, 상황은 어떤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번에 또 한 번 새로운 역사가 갱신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게 일시적이긴 하지만요. 에프디아이씨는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입니다. 천구백삼십사 년에는 이천오백 달러를 보증을 해줬어요. 해가 바뀔수록 오천 불, 만 불, 만 오천 불, 이만 불, 사만 불, 십만 불, 이천팔 년에는 이십오만 달러까지 사람들의 예금을 보험으로 커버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삼억까지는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는 거죠. 그렇게 치면 우리나라는 예금자 보호법이 오천만 원까지니까 차이가 꽤 많이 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 골목에 가끔 붙어있던 이런 현수막을 연방준비은행이 걸어놓은 기분이 듭니다. 마치 이렇게 적어놓는 거죠. 파산위기은행 및 예금자 무제한 보호기간이라고 하면서 이런 현수막을 붙여놓은 느낌이다 라는 거죠. 참고로 이천이십이 년 미국 은행들의 손실이 약 육천이백억 달러인데 비교적 가난한 에프디아이씨를 밀쳐내고 에프디아이씨 자리에 에프이디, 연준이 에프디아이씨 예금보험공사 자리에 앉아서 미국 은행을 대상으로 약 십칠 점 육 trillion 달러의 swap line을 오픈을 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다수를 대상으로 돈을 뿌려서 자산 가격에 폭등을 가져왔다면 이번에는 은행 시스템이 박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은행을 대상으로 돈을 뿌리기 시작한 겁니다. 이 상황은 매우 강력한 트리거가 될 듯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점프의 더블유이티에이치 보유 물량은 이제 마법의 지팡이가 된 거죠. 이 더블유이티에이치와 관련된 영상은 제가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일 임팩트가 강했던 게 바로 이 대목인데, 은행들은 일반 고객, 기업들에게 대출을 해주죠. 은행의 돈이 대출을 한 사람에게 전달이 되고 은행은 돈을 빌려준 만큼 대출 채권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런데 고객이 대출을 갚지 못하거나 은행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이 채권을 다른 은행에 넘길 때는 대출 대상의 우량함이나 기간을 고려해서 시세라는 게 만들어져요. 당연히 이건 대출을 해준 액면가 대비 낮은 가격이죠. 그런데 연준이 시장의 가치와 상관없이 액면가로 자산을 교환해준다 라고 했습니다. 참고로 이 액면가는 은행에서 발생하는 수익도 포함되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이자가 붙은 이율이 포함된 가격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보통 채권을 팔 때는 돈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저렴하게 채권을 파는 게 당연하죠. 못 받을 돈을 다른 은행에 더 비싸게 팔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연준에서는 이 채권을 가져오기만 하면 액면가 그대로 돈을 바꿔주겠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은 무엇으로 귀결될까요? 바로 인플레이션이죠. 다시 세상에 돈이 흘러 넘치게 되는 겁니다. 아서헤이즈가 이렇게 욕까지 섞어가면서 bull market을 이야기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코로나로 회사들이 나빠지고 경제가 개판이 나버린 상황에서 연방준비은행의 국채와 모기지 무제한 매입은 어떤 트리거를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이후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비트코인을 포함한 자산시장은 엄청난 상승을 불러일으켰죠. 물론 연준이 이런 발표를 한 건 유동성이 부족해진 은행이 굳이 싸게 급매로 은행의 자산을 팔지 말라라는 의도죠. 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채권들은 당연히 은행의 자산이죠. 그리고 더불어서 스마트폰 기반의 뱅크런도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겁니다. 요즘은 은행 업무 볼 때 이렇게 줄 안 서죠. 인터넷 뉴스로 파산과 관련된 소식을 접하고 즉시 스마트폰으로 전액 인출을 하죠. 정부는 이러지 말라고 정말 초초초 초강수를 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을 만들어낸 연준의 액션은 앞으로 다른 쪽으로 문제가 터져나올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 해당 표는 미국의 탑 백 은행들의 손실을 확인할 수 있는 표인데, 이 엄청난 손실들을 가지고 연준 앞에서 징징대기만 하면 연준이 그냥 현금으로 뚝딱 바꿔주는 이 상황이 펼쳐진 거죠. 이 상황은 은행과 브이씨, 투자자가 모두가 손잡고 더 큰 위험을 감수하는 투자처로 돈이 흘러가는 것을 막을 수 없는 겁니다. 장담컨대 이 상황은 무제한 큐이, 양적 완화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뉴스에서 새로운 기조를 맞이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이 장면, 이 인터뷰에서도 연준의 내러티브의 변화가 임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연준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죠. 인플레이션 오 퍼센트 가지고 징징거리냐? 이 정도면 뭐 크게 위험한 수준도 아니구만. 야, 물론 예전에는 인플레 한번 잡아보려고 초강수도 써봤는데 답이 없더라고. 그냥 우리 전부 다 같이 익숙해지자 라고 하는 거죠. 추가적으로 점프 크립토도 우리도 준비됐어. 출발하면 이야기해. 우리도 로켓 바로 쏴올릴 테니까 이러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왜냐, 이 더블유이티에이치가 이더리움을 보유한 것보다 훨씬 다양한 장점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른 영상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 시작한 무제한 양적 완화 후 금리를 인상하면서 은행을 이용하는 사람들과 기업들이 많은 문제가 됐죠. 그리고 거기에 연쇄적으로 은행들이 골병이 나기 시작하면서 하나둘씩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이런 안 좋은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옛날처럼 줄을 서서 은행에서 돈을 찾고 하지 않죠. 터치 몇 번이면 바로 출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뱅크런은 순식간에 일어나게 됩니다. 이 사태를 막고자 연준이 초강수를 뒀는데 이 상황은 결국 무제한 양적 완화를 다시 시작하는 그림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뜨거운 여름을 맞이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